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생생 삼 도 마지막으로 광주 소식입니다. 송유현 리포터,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기념하는 문화행사 소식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광주에서는 오월을 맞아 다양한 공연과 전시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민주와 인권 그리고 평화를 주제로 한 공연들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사십일 년 전 오월의 기억을 문화로 소통하는 자리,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사진 속에 담긴 참혹한 역사, 그날의 아픔이 오롯이 되살아납니다. 오랜 세월에도 여전히 지워지지 않는 상흔. 시간과 공간을 넘어 우리가 역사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일 년 마흔한 번째 맞는 광주의 오월 이야기입니다.
언젠가는 가야 할 길.
아시아 최대 규모의 복합 문화공간. 특별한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공감 본능전. 공감이라는 단어가 왠지 더 끌리는데요. 어떤 작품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한국과 대만, 필리핀, 삼 개국 작가들이 풀어내는 역사적 트라우마와 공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작가들은 자국의 역사적 상황을 다각적인 시각으로 보여주는데요. 작품 속 낯익은 얼굴, 가슴 한구석이 먹먹해집니다.
위안부 할머님들의 어떤 그 기쁨, 슬픔, 한을 물을 특성을 이용해서 표현한 작품입니다. 흘러내리는 듯한 물을 특성을 반영한 표현들이 어, 여기서부터 쭉 내러티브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마지막에 작가 자신의 자화상이자 어, 물속에서 잠수하고 있는 모습이 아직 해결되지 않는 어떤 답답함, 어, 이런 것들이 또 내포되어 있고요.
이번엔 광주에 대한 단상을 담은 작품입니다.
작품이 이렇게 층층이 쌓여져 있고 그 안에는 뭔가 메시지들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담석이라는 작품 이름처럼 작가는 쓸개에 생긴 돌의 형상으로 광주의 상처를 드러냅니다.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 정부에 의해 차출돼 조선소에서 강제노역에 시달린 작가의 할머니 이야기를 담은 영상. 우리와 닮아서일까요? 그 울림이 더 크게 와닿습니다.
일본 식민지 시절의 대만에 대한 어떤 이야기예요. 남쪽 팽창 정책이 굉장히 중요한 요지인데 이때 여기에 많이 착출되어 온 노동자들이 여기서 일을 하잖아요. 이 할머니는 그 뭐 밥 해주고 설거지 해주는 그런 인력으로 차출돼서 어, 이 역사적 현장에 있었죠.
인권과 자유를 향한 외침을 시위 현장을 통해 드러낸 작품인데요. 폭압에 저항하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 작가가 기록한 시위 현장의 슬로건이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팔십 년 오월, 가슴 아픈 역사의 현장. 전일빌딩은 지난해 복합문화시설로 거듭났습니다. 당시 계엄군의 헬기 사격이 있었던 곳. 그날을 증언하듯 남겨진 이백사십오 개의 탄흔이 당시의 비극을 말없이 들려주는데요. 더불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 당시에는 신군부의 검열로 단 한 장도 신문에 실리지 못했던 생생한 기록들과 마주합니다.
차량 시위의 모습을 담은 사진입니다. 이 차량 시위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대규모로 이루어진 시위이고 그리고 집단적으로, 조직적으로 이루어진 첫 번째 시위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는 시위입니다. 이 사진은 기자님이 소정리에 처음 와가지고 찍으신 사진입니다.
전시된 사진은 모두 칠십 점, 그중 저의 시선을 붙잡는 모습들이 있었는데요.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진들을 흑백으로 많이 접했었거든요. 어머, 이 사진들은 칼라네요.
네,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사진에는 이 사진처럼 칼라 사진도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네.
이쪽 구석에 보시면은 소총을 든 여자 시민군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 사진을 통해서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들도 직접적으로 시위에 참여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는 아이들이 너무 환하게 웃고 있어서 조금 슬프네요.
네네. 박태원 기자님이 찍어주신 사진인데요. 당시 아이들이 어른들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하고 이렇게 시위 행렬을 따라하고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찍으신 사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철부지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 그 너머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철저히 고립된 죽음의 도시. 그날의 진실이 오늘 우리에게 전해지기까지는 생사를 오가는 현장에서 죽음을 각오하고 카메라 셔터를 눌렀던 이들의 용기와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앞에 다시 선 사십일 년 전의 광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팔십 년 오월이 우리에게 남긴 의미는 무엇일까요?
셋이라면 더욱 좋고 둘이라도 함께 가자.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일 주년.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그날을 돌아보고 미래를 고민하는 현장에서 세월을 거슬러 생생하게 마주하는 오월의 기억과 가치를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노래하는 가수 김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공간도 너무 좋고 무등산도 마주 보니까 이 공간에서 너무 가슴도 벅차고 좋았는데요. 이렇게 의미 있는 전일 이사오 무등산을 바라보면서 민중가를 들으니 오일팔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 그때 시대정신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하게 되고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사일 날 전대병원에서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뭐 전혀 기억이 없었던 시절이지만 왠지 다시 이렇게 그때 당시에 참여했던 어, 그런 느낌과 그런 거를 같이 좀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네, 사십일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특별한 마음으로 오월 맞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기념 행사는 오월 내내 계속되죠?
네, 그렇습니다. 이 십칠 일 전야제를 비롯해서 전시회, 연극, 뮤지컬, 또 오월 문학제 등 다양한 문화 행사들이 펼쳐지는데요. 자세한 사항 일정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오일팔 민중항쟁 기념행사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참조하실 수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네, 유대인 학살 현장인 옛 아우슈비츠 수용소에는 이런 글귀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기억하지 않는 역사는 되풀이된다. 팔십 년 오월이 우리에게 갖는 의미일 겁니다. 광주, 전주, 제주가 함께한 생방송 생생삼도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금요일 저녁 보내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